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시고 남원을 사랑하시는 관객 여러분, 한번 방문하면 이곳을 떠날 수 없어 눈물을 머금는다는 소리의 고장 남원, 그리고 춘향전을 사랑하시는 관객 여러분, 여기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사랑 이야기, 기대하시고 고대하시고 파마하시던 그 이야기 변사극 춘향전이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춘향아, 여기서 맹세하마. 내 힘써 대가급자야 너를 한양으로 데려가마. 몽룡도련님, 저는 기다릴 거예요. 끝까지 기다릴 거예요. 쑥대머리 귀신 형형 저 아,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이야기, 그 이야기가 지금 여기 광한루 추억의 거리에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거기 아가씨 같은 아줌마, 꽃무늬 브라우스의 할머니, 손수건을 준비하시고 기대하시고 고대하시고 파마하시던 그 이야기 변사극 춘향전을 마음껏 즐기시라. 아, 이럴 땐 박수도 치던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공연 볼 준비 되셨나요? 아, 정말로 되셨나요? 그럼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그럼 방금 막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박경원 씨의 남원예술을 목소리로만 들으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듣고 계신 노래는 남원 광한루의 춘향이와 몽룡이 이야기를 담아 부른 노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시청하시는데 한번 들어보라고 이렇게 어, 틀어보았습니다.
한양천리 떠나간들 너를 잊을 소냐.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다. 몽룡이는 춘향이를 잊었을까요?
손황당
왜 몽룡이는 춘향이를 떠났을까요?
고개마루
춘향이는 얼마나 슬펐을까요?
낙이마저 울고 넘네.
춘향아, 울지 마라.
춘향아 울지 마라.
어느 화창한 봄날 광한루를 거니는 한 남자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당대 최고의 수재 이몽룡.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으이구, 좋다.
두 네가 내 사랑이야. 주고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저리 보아도 내 사랑.
자, 어디 오늘 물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 오, 뷰티풀. 음. 오, 그레이트. 오, oh my God, 또 excellent, wow. 그런데 저게 누구냐냐? 몽룡을 기다, 애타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방자, 방자가 등장하는데, 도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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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련님. 아니, 우리 도련님? 어허허. 도련님, 여기서 뭐 하세요? 방자야, 네가 여긴 웬일이냐? 아, 주인마님. 아, 아버지가? 아, 오케이. 아, 도련님, 인자 여자들 그만 눈팅하시고 얼른 들어가서 공부하셔야죠. 야, 장난하냐? 여길 봐라. 이렇게 날씨도 좋고 물도 좋은데 어찌 모르고 그냥 지나친단 말이냐. <laughs> 이때 이몽룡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숨조차 쉬지 못하며 방자에게 말을 거는데, 그런데 방자야, 저 건너 농림숲 속에 울긋불긋 오락가락하는 저게 무엇냐? 어, 뭘 보고 그러시오? 소인놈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인디요. 아니, 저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저거.
어영 나영 둘이 동시 놀고요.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 사랑이로구나.
아, 저기 저 그네 타는 여자요. 아, 진짜 그네 탄다고 말씀하시지. 응. 조선 삼 대 얼창 출신 이고을 태기 월매딸 춘향인디. 춘향이? 아니, 그럼 기생의 딸이란 말이냐? 어, 어서 불러오너라. 음에 도련님, 그러면 안 됩니다요. 멀리서 보아도 저리 자태가 고운데 안 되긴 뭐가 안 된다는 거냐? 아이, 참말로 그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요. 아이, 기좀 좀 보십시오. 자, 쏙닥쏙닥 쏙닥 쑥덕 쑥덕 귓속말 꿀렁 꿀렁 월매딸 기생딸 춘향이니까 이게 안 된다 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네 말은 쟤는 기생딸이고 나는 양반 아들이라 안 된단 말이냐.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국적, 나이, 성별까지 초월하는 세상 아니냐. 각자 인연은 있는 법이니 잔말 말고 어서 불러오너라. <laughs> 언제 이렇게 유식해지셨대? 어, 도련님 말씀도 일리가 있는 듯하니 네, 갔다 오겠습니다요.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얌전한 몸매에 빛나는 눈,
자, 하나, 둘, 셋, 춘향!
고운 마음씨.
아이고 깜짝이야. 하마터면 낙상에 뒤질 뻔했네. 찌릿! 아따! 일주일 저라고 고운 얼굴에서 음악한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올까? <laughs> 뭐야, 무슨 일인데? 아, 우리 도련님이 지위를 좀 불러오라고 한디. 도련님? 아니, 날 어찌 알고 부른단 말이냐? 볼일 있으면 직접 오시라고 전해라. 아니, 우리 도련님이 누구시냐고 참말. 누군데 사람을 오라 말아야. 이 자고로 사람이라는 것은 신세 따라 나는 법이라고. 아, 아니지. 내 직접 이를 테니 한번 잘 들어봐라. 이? <clears throat> 샤방샤방! 이몽룡은 샤방샤방. 지금 아주 그냥 죽여줘요. 몽룡 몽룡. 야, 봤냐? 어, 그러니까 와서 이야기하라고. 지가 뭔데 사람을 오라 말아야? 아니, 그래도 <clears throat> 알았다. 저 도련, 도련님, 도련님 <laughs> 직접 오시라는데요. 뭐야? 이 쓸모없는 놈! 비켜라. 내가 직접 만나볼 것이니. <clears throat> 아, 저, 까이씨, 와, 완전 예뻐. 와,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아싸, 완전 예뻐. 땡스 땡스, 와우.
Beautiful life.
저 낭자, 저는 이 고을의 핸섬 가이 엠지 몽드래곤 이몽룡이라고 합니다. 소녀, 조선 삼 대 얼장 중 지조를 담당하는 춘향이라고 하옵니다. 저 혹시 시간 되시면 가까운 나눔방에서 추어탕에 김부각이라도 뜯으실까요? 떼시들. 그게, 어머, 저 목소리, 백옥 같은 얼굴, 날렵한 턱선. 그게 싫으시면 수정과 쉐이크 드시면서 오칠목각이라도 깎으실까요? 아, 떼이시, 떼이시, 떼이시. 좋아요. 서방님, 아니 서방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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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 <laughs> 그럼 나도 춘향. 아, <laughs> 낭자, 여기 예촌에서 광한루 육백 주년을 기념해 초대형 블록버스터 액션 스릴러 판타지 변사극 춘향전을 공연한다고 하니 콩튀김에 동치미 콤보 세트 들고 구경이나 하십시다. 아니, 몰라요. <laughs> 사랑에 홀딱 빠진 몽룡과 춘향은 남원을 돌며 그들만의 행복한 시간을 갖는데, 저기 춘향이 저기로 한번 가볼까? 음, 여기를 봐. 아, 이, 이게 추어탕에 들어가는 미꾸라지요. 어머, 어머, 무서워요. 야, 잘 봐. 여기 너무 귀엽지, 미꾸라지가. <laughs> 자, 여기 이거, 이건, 이건 김부각이야. 검게 생긴 것이 윤기가 잘잘 흐르는구만. 한번 먹어보겠어? 자, 어, 또 <laughs> 먹어봐. 음, 너무 맛나요. 고소해요. 자, 저기, 저기 춘향. 아, 이건, 이건 오칠목각이야. 우리 한번 깎아보겠어? 자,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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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laughs> 아, 예쁘게 깎였지? <laughs> 자, 저기, 저기, 저기 광안리 연못으로 한번 가볼까? 우와, 여기 잉어가 이리도 많아. 여기 잘생긴 잉어, 섹시한 잉어, 예쁜 잉어, 아, 못생긴 잉어. <laughs> 이렇게 둘의 사랑은 더욱더 깊어만 가는데.
이리 오너라 헛고 놀자.
뭐 좋다.
이리 오너라 헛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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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오,
이 내 사랑이로다.
몽룡이 허리가 꺾이는구나.
아마도 내 사랑아.
좋다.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동굴동굴 수박 붓봉이 떼뜨리고 강릉 대청을 다르르르 부원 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점 훅훅 떠 방간 징수로 먹으라느냐.
자, 여러분은 최초로 섹시한 춘향을 보고 계십니다.
둥둥둥 내 남군 포둥둥 내 남군 둥두둥둥 둥둥 내 남군 도련님 불렀고 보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보용 자격을 몰았나.
오, 좋다. 에이, 에이.
다 동접이 좋을호 소상 동정 칠백리 생을 보아도 좋을 호로구나. 둥두둥둥 목포 중동네 사랑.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짝짝짝짝짝짝. 도련님, 도련님, 나 잡아봐라. <laughs> 춘향아, 너 잡히면 내가 가만 안 둔다. 춘향아, 춘향아, 이연병 너 꼴셔서 못 보네. 아, 도련님, 주인마님께서 찾으신단게요. 도련님, 도련님. 이렇게 오월 단오에 만나 백년가약 맺고 사랑에 빠진 지도 언 육 개월. 부용당 정원은 주색이 깃들어 하늘은 푸르고 각색 단풍은 수를 놓는데, 그런데 어느 날 몽룡의 아버지가 동부승지 벼슬을 받고 한양으로 떠나게 되었다는 소문이 흐르고 초조함에 잠 못 이루는 춘향은 대문 앞을 서성이며 몽룡만을 기다리는구나. 어? 혹시 혹시 도련님? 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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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련님? 어머, 멧돼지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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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련님, 도련님. 아니, 저건 부엉이잖아. 아, 도련님이 도대체 언제 오시는 거야? 아, 도련님. 아, 그런데 저게 누구더냐? 그토록 기다리던 몽룡, 몽룡이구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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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향아. 귀 익은 목소리에 고개 돌린 춘향, 몽룡의 모습에 그녀의 눈이 초롱초롱하게 빛나는구나. 서, 서방님. 주, 춘향아. 자석에 끌리는 쇠붙이 마냥 두 남매의 몸이 끌려 껴안고 난리가 났구나. 홀딱홀딱 뛰고 돌고 뛰고 돌고 홀딱홀딱 뛰고 돌고. 그러나 잠시 후 몽룡은 춘향의 몸을 떼어놓고 등 돌려 눈물 짓는데, 서방님, 아버지께서 동부승지하여 내직으로 승차하여 가신단다. 그래서 오늘 한양으로 상경하라는 전교가 내려왔다. 서방님, 그리하여 서방님 혼자만 가신단 말입니까? 아니다. 그런 것이 아니다. 아니기는 무엇이 아니란 말이요. 백년 언약 맺어 그 마음 변치 않는다 하여 그런 줄만 알았더니 날 속였구려.
왜 내가 너를 속이겠느냐? 춘향아, 내가 어찌 너를 잊을 소냐? 여기서 맹세하마. 내 대가급제하야 너를 한양으로 데려가마. 싫소. 대가급제도 싫고 맹세도 소용없어. 가시려거든 인연을 이 자리에서 죽이고 가서. 몽룡은 어찌할 것인가? 그 사랑을 보내자니 내가 울고 사랑을 지키자니 몽룡의 마음이 아파하는구나. 그때 몽룡 미친듯이 웃기 시작한다. <laughs> 왜, 왜 사랑을 따르자니 내게 가진 게 없고 재물과 명예를 따르자니 이리도 가슴이 찢어지게 아프단 말이냐. 한쪽에서는 울고 한쪽에서는 웃는구나. 이게 무슨 달밤의 처녀란 말이냐. 이제는 몽룡도 울기 시작한다. 울다가 웃고 웃다가 우는구나. 뒤에 우리의 몽룡은 정신줄을 놓기 시작하느냐. 이때 춘향의 눈에서는 닭똥 같은 눈물이 흐르는구나. 닭똥 닭똥 닭똥. 아, 몽룡은 어찌할 것인가. 진정 저것이 사람의 모습인가. 고통에 울부짖는 두 마리의 짐승이구나. 아오! 이때 춘향의 모친 월매가 등장하는데,
여보시오 도련님, 나하고 말 좀 하여보세. 내 딸은 춘향이를 버리고 간다더니 인물이 믿든가 누가 쏜든가 정실없고 형하던가 정화가 음란헌가 어느 무엇이 그기요. 이문양을 보랴시오.
지금
군자 숙녀 버리는 법 칠가지 아그범 찬헌은 버리란 법이 없난 줄은 도련님은 모르시오.
에이, 저기 저 저 자, 장모 왜 그러나? 옳지, 요 뻔뻔한 요 이가도 봐. 나하고 말 좀 하자. 그래, 내 딸을 데리고 갈 터냐 아니면 두고 갈 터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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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안 된대요. 이 말을 들은 월매는 솟구치는 화를 참지 못하고 싸리비를 들고 나와 이 몽룡을 뒤잡듯 잡는 것이었다. 아니 이놈아, 그게 이거 못 데려간단 말이냐? 아, 이놈을 그냥 이거 진짜. 어, 피해. 좋았어. 이번엔 이놈의 다리를 외쳐. 오, 점프. <laughs> 이번에는 엉덩이를 떼. 어? 어? 가만히 있는 아이를 꿰어내어 지 살자고 이제 와서 뚝 떼어버리고 간단 말이냐? 근본 있는 양반의 행실이 이러냐? 내 딸을 버리고 가는 놈은 내가 그놈의 간을 아주 그냥 아작아작 씹어먹어버릴 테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일월성신께 비나이다. 부디 내 딸 춘향이를 굽어 살피소서.
월매는 도끼를 품고 허공에다 두 손 모아 빌기 시작하는구나. 미친듯이 비는구나. 아니 미쳤구나. 그래 미치는구나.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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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시오? 이러지 마시오. 아니 이년이 지금 네 서방 역상 드는 거냐? 죽어라 이 못난 년아, 이 못난 년아. 장모 진정하시고 그러지 말게. 죽고 싶냐? 확. 어머니 이러지 마시오. 어머니께서 이러시면 내 죽을 테요. 아이 춘향아, 정신 차려라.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한다. 만일 못 데리고 간다거든 한평생 먹고 살 것이라도 꼭 받아두어라. 알겠느냐? 아이고 내 팔자야, 아이고 내 팔자야. 이놈을 아주 그냥 아작아작 아주. 아이고 내가 어떻게 살아, 어떻게. 춘향, 아이고 아이고 모가지 아파. 어떻게 모가지가 아프네. 아이고. 떠나는구나. 떠나가. 몽룡에 떠나는 걸음걸이가 천근만근 짐을 진 듯 무겁구나. 한 발, 또 한 발, 에이, 그리고 한 발. 아, 떠나는구나. 춘향은 실신하듯 쓰러져 떠나는 몽룡을 잡지 못하는구나. 아, 슬프다. 떠나는 몽룡을 바라보며 한없이 흐르는 춘향의 눈물이 광한루에 넘치는구나. 서방님, 서방님, 서방님.